지난번에 햄버거도 혼자 시켜 먹었겠다. 오늘은 용기를 내서 은행 어플에 도전합니다. 까짓 거 조카 용돈 한번 보내줘 보려고요. 자, 이체 누르고, 계좌번호 누르고, 금액 누르고, 순조롭다 싶었는데, 아, 올 것이 왔구나. 6자리 비밀번호는 알겠는데 보안카드 번호를 넣으라고? 35개 숫자 중에 뭘 넣으라는 거야 대체. 앞에 두 자리, 뒤에 두 자리? 에라 모르겠다. 아무거나 눌렀더니 오류, 오류, 오류. 아, 포기할까 하다가 지난번 햄버거를 떠올렸습니다. 그래, 정신만 차리면 분명 답이 있을 거야. 가만있자. 화면에 조그맣게 쓰여 있네. 보안카드 30번의 앞 두 자리와 15번의 뒤 두 자리. 아, 이 숫자를 보라는 거였구나. 해냈어. 마침내 이체 성공. 여러분, 보안카드가 나오면 당황하지 마세요. 화면 속 작은 글씨에 정답이 다 숨어 있었네요. 이제 오여사는 조카 용돈도 스마트폰으로 보내는 신세대 할머니랍니다.